어느 날 엄마는 딸을 만나 장을 보러 약속 장소로 가던 중 횡단보도에서 안타까운 사고를 목격합니다. 파란불에 딸이 엄마에게 뛰어오다 자전거에 치인 것입니다. 딸아이는 파란불 신호에 따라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이었고 자전거를 탄 사람이 신호를 위반하여 진행하다 사고를 냈습니다. 이 사고로 가해자는 찰과상을 입었지만 딸아이는 다리에 심한 부상을 입었습니다. 딸아이의 부상에 대한 배상 책임은 자전거를 탄 가해자에게 있습니다. 법률상 배상 책임을 져야 합니다. 가해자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 보험을 통해 피해자인 딸아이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험 처리에 있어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는 것입니다. 딸아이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골절과 같은 부상이 성장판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충분한 치료와 경과 관찰이 필요합니다. 따라서 섣부른 합의는 매우 위험합니다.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은 자동차 보험과 달리 사고 발생 시 보험사에서 바로 치료비를 지급하지 않습니다. 피해자 측에서 먼저 자비로 치료비를 지출해야 하며 나중에 합의 시점에 청구하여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이때 경제적 부담 때문에 필요한 검사를 소홀히 할 수 있는데 이는 옳지 않습니다. 어차피 보상받을 수 있으므로 치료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해배상액은 어떻게 산정될까요? 딸아이에게 과실은 없으므로 치료비 전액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휴업 손해는 학생이므로 해당되지 않지만 영구장애가 발생한다면 20세부터 65세까지의 상실 수익에 대한 보상도 가능합니다. 이 외에도 위자료, 향후 치료비, 성형비 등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보험사는 보통 장애 관련 보상에서 합의를 서두르려 합니다. 하지만 충분한 보상을 위해서는 손해 항목을 꼼꼼히 따져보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손해액을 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아이들의 경우 장애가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충분한 치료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.